안녕하세요. 오늘 이번에는 겁쟁이 할머니라는 탈출맵을 할 겁니다. 자, 여기 이 탈출맵에는 책 스크립트가 필요합니다. 그게 없으면은 여기 스토리상의 문제가 생기니까 주의해주세요. 자, 주의사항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주의사항, 모든 치트를 쓰지 마세요. 무조건 스토리만 집중해주세요. 외우는 것도 스토리의 진행 방식입니다. 블럭을 부수는 행위는 지시가 있을 시만 부숴주세요. 스토리는 픽션. 프롤로그. 당신은 이 침대에서 일어나 하품을 하며 생각을 하였습니다. 여긴 어디냐고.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 여길 빠져나가려고 한다. 상자를 열어보기 전에 책 스크립트 게시판에 사용해주세요. 잠을 잡시다. 자, 야, 너도 말해.
가자.
응. 누구의 편지? 나 10개의 미션을 깨면 나갈 수 있다. 뭐? 저게 뭐야? 어쨌든 나갈 수만 있다면 뭐 해보지 뭐. 가자. 오, 잠깐만. 용암이 노을이다. 아니, 이것은 내가 못하는 점프맨 난 잘하지롱.
난 못해.
왜 자지냐, 지금?
지금 아침인데.
난 자지는데? 그럼 나부터 간다. 누구의 편지 2처럼 대단하고 하지만 이번엔 전문가가 아니면 못 깰걸? 어디 덤벼봐. 뭐든지 다 깰 거야.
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난 점프를 못한다고 말했지. 아 뜨거. 아 뜨거, 필요 없었고.
빨리 와. 너 이거 진짜 너 전문, 넌 여기 날아가 있어. 일단 여기 세이브 한번 하자. 나 안 봐.
난 날아가?
아직 세이브하고.
그러니까
미안.
날아가?
저게 뭐가 어려워요? 그냥 뛰면 되지. 아이고.
날아가?
날아가. 난 날아지는데. 크리로 바꿔. 이리로 죽으니까 그냥 하나 날아서 가야 돼. 이거 두 번 누르면은 빨라져. 저한테는 이게 있죠. 아, 뜨거. 아, 뜨거.
화이팅, 하영아, 화이팅. 하영아,
근데 여기는 조약도.
하영아, 화이팅. 하영아, 화이팅. 하영아, 화이팅. 하영아, 하영아,
그냥 있는.
어, 나무를 먹었군요. 하영아, 화이팅.
크다. 그거지. 아, 아니, 저런. 그 다음으로 갑시다. 잠깐만. 나 뭔가 안 좋은 걸 봤어.
뭐.
꿈이었나? 미션 조건 다이아 곡괭이 찾아 옵시디언을 깨라. 인딩 그 할머니가 쓴 편지가 아니네.
나.
자, 안 줘. 줘, 줘, 줘. 아니, 창고에다 놓으면 되잖아. 창고 열고 있었는데.
내 참, 아, 왜 먹어?
어서오세요.
아, 왜 먹어?
뭘 드릴까요?
네. 어.
더 빨리 올라오잖아. 아이고, 안 보여.
응?
벌써? 안녕하세요, 클로어입니다. 제가 이 맵을 제작하는데 책 스크립트를 얼마나 고생해서 찾았는지 막 파다 강물이 남아서 플레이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휴 정말 힘들었어요. 잘 플레이해주세요. 옆에 표지판을 봐주세요. 아, 그리고 사실 제가 서바이벌로 막 돌 캐고 그랬어요. 걸린 시간 3시간? 크리에이티브 상자를 못 눌렀어요. 어쨌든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을미년 새해 복 많이. 엔딩이야? 엔딩이 이러면 안 되지. 그치?
응.
우리 방식대로 가자.
아니,
끄덕끄덕.
우리가
이게 진정한 엔딩이지. 어때, 승현아?
엔딩이지.
좋지? 승현아, 셋, 둘, 하나 하면 튀는 거야. 어, 잠깐만. 잠깐만, 승현아. 나와봐. 됐어. 혹시 모르니까 승현아.
응.
여기 들어가 있어.
어디?
여기. 여기 됐어. 아니, 벽도 깔끔하게 벽이라고 해줄게.
야, 죽네?
아니, 여기 있으라고. 여기 들어가.
알겠어.
나와봐, 잠깐만. 잠깐만 나오라고. 밖으로 나오라고. 들어가, 다시.
응.
안녕.
아직 멀었어, TNT 작업은. 활 맞춰서 안 터져.
그냥
나 맞추려고? 안녕. 어때? 어때? 잘 만들었지? 형 어때? 잘 만들었어, 형아?
응.
형 안 죽게 해놨지?
나 부술 수 있는데.
아, 잠깐만. 들어가!
왜?
크리 하지 마. 들어가. 아직 엔딩이 남았어, 너. 미안.
근데?
어, 뭐냐, 너? 아, 맞다. 이게 있었지. 나 뭔 뭔지 모르지?
2, 2, 2,
야, bedrock 아직도 안 깨져 있어.
날아서 가자, 부수고. 이거 언제까지 봐야 돼?
뭐를?
이거. 올라가고 올 거야. 이제.
아, 진짜 나쁘네. 힘들게 막았는데.
네.
안녕. 자, 이제부터 생존기를 또 할 겁니다. 기다려주세요.
뿅!
이거. 자, 지금 들어와. 도시계획 있어가지고. 떠났니? 도시계획 도시라서
내 걸려.
지금 도시 이거 만들 사람, 아, 그거 계획 같이 만들 사람 구하고.
내 걸려.
아니야. 안 꺼내도 될 거야, 아마도. 승현아, 우체통 저기 있지? 그냥 네 옛날 시골집으로 가, 너. 너 시골집으로 가. 저기. 나무집. 여기 도시집이고.
이거 하나 들어왔다.
아, 이거 쉽죠? 그러면 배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아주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 아,
다음날 아침.
아, 잘 들었다.
오늘 우편이 왔을까 해야지.
우리 편이 왔을까? 응? 안 열어줘. 어디 열어줘. 편지 왔네?
땅 클릭, 땅을 클릭하라고. 아, 맞다. 그거 옷 뜨지. 야, 다시 한번 클릭해봐.
<laughs> 내가 떠야 되네. 내가 떠야 되네.
<laughs> 야, 뭐, 모자이크야? 모자이크? <laughs> 어, 모자이크다. 어. 승현아, 뭐해?
응. 보고 있었다니까?
아빠의 클릭해봐. 모자이크. <laughs> 모자이크 처리. <laughs> 승현이 너 모자이크 됐어. 우리 집에 가자. 우리 집에 가자. 우리 집에 가자. 어, 튕겼어!
튕김, 튕김, 튕김.
아, 오늘 영상은.